안녕하세요. 제가 내일은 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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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광고 촬영이 있습니다. 이번 광고 촬영은 제가 예전에 불가리스 핏이라고 요구르트 광고를 하나 한 적이 있었는데요. 어, 그때 같이 촬영해 주셨던 대행사에서 어, 저를 다시 섭외를 해주셔서 이번에 광고를 한 개 더 찍게 되었습니다. 이번 광고는 꽤 긴 시간 동안 촬영을 해야 되는 거라서 굉장히 많이 긴장하고 있어요. 제가 프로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대사를 많이 쳐야 되는 거는 연기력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되게 스트레스. <laughs> 예전 광고는 했을 때 어, 모델이 세 분 정도 있으셨기 때문에 저 때문에 오신 분들이 아니었거든요. 그, 그때는 그냥 저의 몫만 딱 하고 집에 돌아가면 되는 그런 상태였는데, 이번에는 모델이 제가 <laughs> 저 하나라서 저를 위해서 나머지 분들이 전부 다 오셔서 촬영하고 세팅해주시고 할 예정이에요. 그래서 어, 제가 잘해야지 빨리 끝나고 제가 잘해야지 어, 결과물이 좋을 거기 때문에 음, 굉장히 많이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연습을 몇 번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준비를 다 해서 자려고 합니다. 내일 아침에 굉장히 일찍 나가야 돼서 너무 늦게 자면 혹시라도 지각할 수도 있어서 일찍 자서 컨디션 조절 잘하고 내일 촬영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촬영날 아침이 밝았습니다. 예! 말이 그렇지 어제 잠 잘 못 잤어요. 좀 되게 긴장해가지고 거의 한 시간에 한 번씩 깼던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이제 안전운전을 해서 어, 촬영장에 갈 계획입니다. 촬영장은 아홉 시까지 오라고 하셨는데 어, 저는 지금 출발하면 아마 여덟 시 정도에 도착할 거예요. 좀 일찍 가서 커피 마시면서 어, 미리 좀 준비하고 다시 한번 음, 대본도 좀 외우고 연습도 하고 마음가짐도 하고 그럴 예정입니다. 네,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띠. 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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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
일정이 그렇게
너무 졸려요. 찍었어요.
부럽다.
<laughs> 아, 이거 진짜 한정석 시력 보여. 대박.
네, 셋, 둘, 하나, 큐!